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이제 전여빈 씨에 대해서 사주풀이를 하겠습니다. 일단 배우시고요. 지금 드라마 빈센조에서 역할을 맡아서 열심히 연기를 하고 계십니다. 일단 이분의 경우는 작년에 오디션 때까지, 캐스팅 오디션 때까지는 이분이 원하는 대로 참 잘 진행이 됐어요. 배역도 잘 따냈고, 그 다음에 본인이 생각하셨을 때는 아마도 좀 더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, 나를 더 가치 있게 만들어주는 배역이라고 생각을 하셨기 때문에 또 그게 되면서 정말로 좋으셨겠죠. 근데 이게 2021년이 되면은 운이 바뀌거든요. 그러니까 누구든지 바뀝니다. 누구든지 바뀌는데 이게 나한테 참 좋게만 바뀌면 좋은데 그렇게 안 되게 되는 경우도 많거든요. 그럼 이게 나빠졌다가 아니고 올해는 내가 진짜 열심히 그 작품에 대해서 모든 걸 다 투자를 합니다. 투입을 하고 그 작품에 모든 걸 다 걸어서 정말 열심히 하실 거예요. 근데 그 열심히 한 거에 비해서 나한테 따라오는 보상이 너무 적어요. 금전적인 부분을 꼭 말하는 게 아니고 이미지적인 부분도 있고 인지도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가 내 상품성이잖아요. 그것들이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, 좀 깬다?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. 올해 운이. 그러면 내가 그 모습이 이미 비춰졌기 때문에 다른 작품을 내가 뭐 오디션을 보러 간다거나 그렇게 한다고 칠 때 그 사람들이, 그러니까 제작사들이 그걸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. 문제가. 그러면 이 선입견이란 게 생긴다는 거예요. 항상. 당신이 그런 배역을 해왔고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우리 작품과는 좀 아닐 수 있습니다. 혹은 이제 우리 작품에서도 이런 쪽으로는 길이 있기는 한데 또 그런 역할을 하셔야 됩니다. 라던가 하여튼 그런 식으로 평가를 받게 된다는 거죠. 이게 보면은 내가 드라마를 성공으로 이끈다고 하더라도 나는 오히려 따지고 보면은 손해를 보는 상황이라는 겁니다. 뭐 그것조차도 뭐 어쩔 수 없겠죠. 내가 제작하는 시간을 고쳐가지고 할 수는 없으니까. 뭐 그것도 자기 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튼 그렇게 하시고, 일단 지금까지는 33세까지는 내가 굉장히 자율적으로 살아오고 있어요. 그래서 많이 배우기도 하실 것이고, 그 다음에 정신적으로 정서적으로 굉장히 인간답게 많이 되고 계시거든요. 그 말은 굉장히 사람이 좋은 사람이라는 소리예요. 이 사람 자체가 성정도 그렇고 또 굉장히 인간적인 가치에 대해서도 뭐라고 해야 될까, 좀 긍정적이고, 그 다음에 사람이라는 존재 가치에 대해서도 굉장히 좋게 바라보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좀 인격 형성이 잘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면서 이제 34 때부터는 이제 내가 열심히 사는 때가 아니고 남을 열심히 도와주면서 살면은 내가 오히려 이득을 얻게 되거든요. 그 도와주라는 말이 봉사하러 다니라는 소리가 꼭 그런 게 아니고, 내가 맡은 배역이 어떻든 간에 상대방을 위해서 조언을 해주고, 그 다음에 또 경험도 나눠주고 대화도 해주고, 이런 모든 것들을 말하는 겁니다. 도와준다라는 의미가 꼭 나가가지고 봉사하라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. 그거는 아니니까 그냥 제대로 구분을 해서 설명을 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2022년 임인년이 오게 되면은 나한테 또 다른 기회가 와요. 또 다른 기회가 옵니다. 어때 보면은 욕심을 좀 내세요. 내가 맡고 싶은 배역이 있다면 욕심을 좀 내셔가지고 진짜 주연으로서 할 수 있는 배역을 찾으세요. 괜히 또 조연하는 배역 말고 주연을 찾으세요. 그 드라마나 영화나 뭐든 좋습니다. 하는 거에서 여자 주인공을 사용하는 작품이 있다면 반드시 오디션을 보시고 진짜 열심히 하셔가지고 그 배역을 따내신다면 정말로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. 2022년이 보면 나에게 더 좋은 크게 오는 운때라는 거예요. 그걸 하고 나면은 더 말할 게 없는 것 같네요. <laughs> 그죠? <laughs> 그러면 이제 전여빈 씨에 대해서는 이것으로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2022년에 열심히 하셔서 꼭 주연을 하시고 이번 드라마보다는 다음에 하는 역할을 하셔서 더 크게 성공하시길 바랍니다. 네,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